안녕하세요. 자, 오늘 신문 해설해주는 남자 오신남입니다. 자, 오늘 좀 많이 늦었습니다. 네, 평소보다 1시간 정도 늦었는데요. 그렇지만 오늘도 또 신문 읽기 이어가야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2월 26일자 아침 신문에서 제가 신문을 읽어보고 나서 읽어볼 만한 뉴스들 한번 추려봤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오늘 어떤 뉴스들이 있는가? 평소에도 우리가 많이 접해봤던 뉴스들이 이제 대부분인데요. 자, 결국에는 어떤 여러 가지 현상들이 계속 이어지고 또 그런 것들이 지금까지 이어졌다면은 미래에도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런 것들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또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벌써 이제 연말 2025년도 며칠 남지 않았는데 또 이번 주말 마지막 주말이 되겠네요. 자, 오늘 뉴스 읽기 활기차게 한번 시작해보고 또 주말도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뉴스는 이제 아파트값 또 이야기입니다. 아파트값이 서울 아파트값 47주 연속으로 상승하고 있다. 자, 사실상 47주 연속이라는 말은 올해 초 1월달 한 달을 제외하고 나서 1년 내내 상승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그 말은 사실 이제 정권은 5월에 바뀌었잖아요. 자, 5월에 정권이 바뀌기 전부터 이제 아파트 가격은 상승의 흐름을 조금씩 보이고 있었고, 자, 그리고 이제 정권이 바뀌고 부동산 정책이 나오면서 급등을 했다는 점 우리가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 정권 바뀌고 나서 이제 정부의 규제 정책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급등을 했죠. 급등. 일단 이때 정권이 바뀌면서 규제가 나오면은 이제 문재인 정권 시즌2가 될 것이다. 이런 기대감, 이런 전망 속에서 매수세가 몰려들면서 이제 서울 아파트 가격부터 먼저 올랐고, 그다음 수도권도 순차적으로 따라 오르고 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자, 이제 가을에 여름에 한 차례, 그 다음에 가을에도 한 차례 이렇게 이제 올랐었는데, 결국에는 지금도 계속 가격이 떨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본다면은 계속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이제 가격 하락에 대한 어떤 그 기대가 있는 게 아니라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 아파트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아파트를 매도하고자 하는 수요도 많이 없고, 그다음 매수를 하려는 사람들이 계속 어느 정도 대기를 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대출 규제로 인해서 사지도 못하고 팔지도 못하는 조금 애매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하방 경직성도 유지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가격이 뭐 급등하지는 않지만 오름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이제 매도를 하는 입장에서는 아파트 가격 상승에 대한 어떤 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가격을 낮추지가 않죠. 그러니까 낮추지 않은 가격으로 조금씩 계속 거래가 되고 있다 보니까 이제 가격 상승세가 계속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더 중요한 것은 인허가 착공이 늘어났지만 이제 2026년에는 입주 가뭄이 계속될 것이다. 2026년에 입주 물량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자, 결국에는 공급 절벽 우려는 계속 지속될 것이다. 자, 시장에 공급이 없다는 것은 뭡니까? 결국에는 가격을 상승시키는 요인이 된다. 그러니까 사고 싶은 매수 요인은 많아. 매수보다 지금 공급이 적다는 것은 결국에는 수요가 강하다는 거고, 이것도 아파트 가격 상승 요인이 된다는 겁니다. 상방으로 밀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자, 공공 물량 같은 경우는 물량 확대 힘입어 올해 27만 8천 가구보다 4만 가구 늘어난 32만 가구가 되겠지만, 자, 그렇지만 이제 물량 자체가 여전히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2017년부터 2021년까지 자, 문재인 정부 5년 기간, 5년 동안은 52만 가구를 감안하면은 여전히 부족하다는 거죠. 52만 가구를 감안하면 지금 32만 가구밖에 안 된다는 게 여전히 시장에는 물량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것 역시 아파트 가격 상승 요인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그래서 이제 10대 건설사 분양 올해 수준에 그치기 때문에 내년에 획기적으로 공급이 늘어나지 않는다. 오히려 공급이 부족하다. 자, 이제 수요에 비해서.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 상승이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고 이제 간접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그 다음에 중소건설사들은 사실 이제 거의 뭐 초토화됐다. 82%를 차지하는 248개 중소건설사들은 분양 물량이 아예 없거나 계획도 세우지 않은 그런 상태다. 자, 그만큼 지금 우리나라 분양 아파트 시장 지금 물량 공급이 없기 때문에 가격 상승세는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점을 우리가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환율에 관련된 문제인데요. 야, 환율. 자, 환율이 지금 널뛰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 수요일이었죠. 수요일. 자, 24일 수요일 날 환율이 2%나 급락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1440원대, 역외 시장에서 좀 더 떨어져 가지고 1440원대에 마감을 했다. 그쵸. 그래서 이거 굉장히 중요한 지점인데, 1440원대 마감했는데, 자, 이제 외국인들도 최근에 주식시장의 매수세가 조금 들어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12월, 11월에 역대급으로 지금 14조 원이나 팔아치웠던 외국인들이 지금 12월에는 2조 1천억 원치를 매수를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뉴스 기사에는 지금 널뛰는 환율에도 돌아온 외국인이라고 이제 돼 있는데, 자, 국내 증시 매수세가 다시 살아나고 있는데, 자, 이게 지금 언제부터냐? 12월 이제 중순 이후부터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좀 살아나면서 우리나라 대형주들 좀 반등도 있었고 우리나라 지수 반등도 좀 나타났습니다. 자, 그러다가 지금 12월 24일 날 환율이 급락을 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외국인들이 계속 매수세가 다시 살아나고 환율도 급락하고, 자, 이런 정황으로 봤을 때 외국인들이 이제 우리나라 환율은 고점을 찍고 어느 정도 하락을 하거나 이제는 좀 안정적으로 1,400원 초중반대에 머물 수 있다는 그런 전망이 있지 않을까, 그런 계산을 하고 들어온 게 아닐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자, 우리나라 주식을 사고 있는데 환율이 계속 올라. 그러면은 환율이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뭐 한 10% 정도, 그러니까 1,450원에서 이제 10%면 굉장히 큰 폭이고, 뭐 한 3% 정도인 4, 50원만 올라도, 자, 그러면은 우리나라 주식을 가지고 있던 외국인 입장에서는 환차 손을 보는 거죠. 환율로 인한 손해를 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환율이 예를 들어 가지고 1,500원, 1,600원, 뭐 1,700원, 1,800원까지 갈 것이다. 경제 위기가 와가지고 진짜 그 정도로 뭐 갑자기 폭등해가지고 나라 망하는 뭐 그런 수준으로 갈 것이다. 그러면은 외국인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주식을 계속 팔아야 됩니다. 계속 팔겠죠. 전망을 했을 때 굳이 우리나라 주식을 들고 있다가 환율이 폭등하면은 환차손도 입을 수 있고, 거기다가 환율이 폭등하면 경제가 어느 정도 무너진다는 그런 인식 때문에 주식시장도 하락할 수가 있기 때문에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살 유인이 없는 거예요. 자, 그렇지만 지금 외국인들이 12월에 다시 순매수로 전환을 했다는 말은, 자, 우리나라 환율이 이제는 고점을 찍었고, 자, 그러면 하방이 이제 막혀 있는 상태에서 큰 폭으로 떨어지진 않더라도 이제는 1,400원 초중반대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베팅한 게 아닐까, 저는 이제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 봅니다. 이제 그 이제 외국인들의 동향, 그러니까 우리보다 이제 정보력이 뛰어난 외국인들의 동향을 봤을 때 이제 그럴 수가 있다는 거죠. 거기다가 물론 이제 환율이 그렇게 이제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될 거라는 생각. 자, 거기다가 지금 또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내년에 이익이 증가할 거라는 그런 인식이 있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들이 다시 우리나라 시장으로 들어오게 오고 있는 게 아닐까. 그래서 이 외국인들이 11월에는 역대급 순매도를 했다가 지금 다시 순매수 기조로 돌아왔다는 점은 우리나라 주식 시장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환율 외환 시장의 동향도 어느 정도 예측을 하고 들어온 게 아닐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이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개미 RIA 계좌에 대한 이야기가 한번 또 나왔는데, 자, 이제 지난주 금요일, 아, 지난주가 아니라 수요일 날 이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정부에서 이제 환율, 외환 환율 안정화를 위해서 서학개미들을 유턴시키기 위한 정책이 하나 나왔는데, 세제 혜택을 주겠다는 거죠. 저도 사실 이거 보면서 이제 조금 끌리는 그런 측면이 있었는데, 자, 이제 공제를 5천만 원까지 세액 공제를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5천만 원까지, 사실 5천만 원까지 세액 공제 받는 거 엄청납니다. 그쵸? 엄청난 거예요. 그러니까 국내 주식을, 해외 주식을 팔고 나서 국내 주식을 매입하면은 2%에 달하는 양도세 면제 받으면서 그냥 거래세만 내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5천만 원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다면은 받는 게 좋아요. 무조건 이득입니다, 사실. 그냥 미국 주식 전부를 파는 게 아니라 그냥 세액 공제 받을 수 있는 5천만 원만치만 팔고 한국에 와가지고 그냥 좀 가지고 있다가 다시 이제 미국 계좌, 미국 주식 그대로 유지하거나 이제 비중을 좀 줄인다는 측면에서 이제 접근하면 되는 거예요. 자, 어쨌든 지금 5천만 원이라는 또 유인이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도 관심을 보이고 있고, 저 같은 경우도 이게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제 상품 그 안이 나오면은 뭐 이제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봐야겠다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 어쨌든 지금 보면은 이제 증권사 이 시스템, 지금 이제 이 법안이 구체화된 게 아니라 이제 뭉뚱그려져 가지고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혼란이 좀 가중되고 있고, 아마도 시스템이 이제 1, 2월 초에 구축이 되고 법안이 2월 말에 통과가 된다면은 아마 내년 상반기 2월이나 3월 사이에 많은 이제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지만 이제 이런 것들 또 이런 것들을 활용하는 데 있어 가지고 또 적극적으로 활용하는데 법의 허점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자, 일반 계좌와 일반 계좌에서 RIA 계좌에 매입한 국내 주식을 판 뒤에 그 다음에 이 주식으로 해외 주식을 사면은 주식 포트폴리오도 그대로 뭐 유지할 수 있다.
자, 그래서 거래세만 부담되면 된다. 어쨌든 지금 이게 실행이 되면은 굉장히 뭔가 증권사 계좌에 RIA 계좌를 만들고 거기서 이제 미국 주식을 팔아가지고 차익을 내고 거기다가 일부 금액만 또 한국 주식을 사두고 그냥 현금을 만약에 보유를 한다면은 절세가 굉장히 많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허점, 정책이 급하게 만들어지다 보니까 정책적 허점이 나올 수밖에 없고, 이거를 노리고 이제 절세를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조금 더 기다려서 이런 것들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 아직까지 이제 구체적인 법안, 방안 이런 것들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예의주시를 하면서 정책이 확정이 되고 법안이 통과가 되면은 자, 거기에 따라서 이제 전략을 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이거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매력적인 투자 하나의 또 전략이 나올 수가 있다. 최대 한도 5천만 원까지 또 절세를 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이기 때문에 지금 사실 이번에 미국 주식 이런 제도가 좀 더 빨리 나와서 올해도 이제 실행이 됐으면은 많은 사람들이 좀 절세를 할 수 있었을 건데 저도 약간 아쉬운 마음이 드는 바입니다. 자, 그래서 올해도 이제 미국 주식이 뭐 안 오른 건 한국 국장에 비해서 이제 덜 올랐지만 그래도 미국 주식에서 또 수익을 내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절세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좋은 기회가 조금 늦게 나온 게 좀 아쉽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신한투자증권 CIO가 전망을 한 거 그냥 뉴스에 실려서 이제 참고해 보자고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래서 신한투자증권에서 상저하고를 예상을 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이제 주도주로는 이제 반도체, 최선호 반도체는 어떤 증권사에든 다 이제 최선호로 뽑고요. 그다음 다크호스로 자동차, 의류, 유통, 화장품 이렇게 이제 4개를 뽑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바하고 어느 정도 일치하는 바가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고요. 뭐 이제 세미나를 들으신 분들은 세미나 내용들 한번 더 복기를 하면서 참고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있다는 점 그냥 참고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자동차 업종이 내년에도 이제 개소세 인하가 연장이 되면서 자동차 업계가 안도를 했고, 아마도 자동차 판매량은 국내 자동차 판매량 계속 유지가 될 것이다, 이런 전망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개별 소비세가 인하된다는 거 6개월 연장돼서 뭐 이거 사실 자동차를 사는 사람들한테는 이제 큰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차값에 비례해 가지고 뭐 할인이 되다 보니까 뭐 최소한 뭐 100만 원 수준에서 뭐 한 300만 원 수준까지도 이제 할인이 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을 감안해 가지고 이제 차량을 구입하면은 그래도 좀 도움이 된다. 그래서 차량 초기에 사실 차량 구입을 하게 되면 차량 초기에 이래저래 이제 들어가는 돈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다 보니까 뭐 못해도 뭐 2, 300만 원 돈 또 이제 차를 처음에 사면은 들어가게 되는데, 뭐 그 부분에 대해서 차값에서 한 200만 원 정도만 할인이 돼도, 자, 그 돈으로 이제 어느 정도 차량 초기에 어떤 유지 비용, 물건 사고 뭐 이런 것들 메꿀 수 있다는 점에서 이제 긍정적이고, 이런 것들이 있으면은 이제 차량 그 판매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현대기아차 판매량이 또 좀 더 증가할 수 있는 그런 유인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ESS 열풍이 불고 있다는 이야기는 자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관련주들이 지금 자동차 업계 chasm을 맞이했지만 이제 ESS 열풍이 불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수익을 취할 수 있고 뭔가 성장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소재사들도 LFP 배터리에 베팅을 한다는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LFP 배터리 양산 체제를 구축하고 있다는 거죠. 사실 ESS 시장에서는 LFP 배터리가 이제 대세예요. 그렇죠. NCMA 그 삼원계 배터리보다는 가성비가 좋고 안정성이 있는 LFP 배터리가 이제 그 중국이 LFP 배터리로 사실 ESS 시장을 장악하고 있었는데, 지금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그 틈을 파고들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 퓨처엠이나 L&F, 에코프로비엠, LG에너지솔루션, 뭐 SK온 등 전부 다 이제 LFP 배터리를 준비하고 있고, 자, 그리고 SK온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이제 서산 공장에 LFP 배터리 라인을 만들겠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런 이야기까지 나왔으니까 지금 이제 우리나라도 배터리 소재들, 셀 업체들이 LFP 배터리 사업에 좀 더 집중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 이런 것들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고, 이제 내년부터 성과가 내년이나 후내년부터 이제 성과가 서서히 나오기 시작을 하겠죠. 이제 빨리 시작을 한 곳은 이제 LNF고, LNF고, 자, LNF는 내년 하반기부터 이제 성과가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업체들이 이제 미국 시장에서 특히 이제 ESS 시장에서 LFP 배터리로 공략을 한다면은 지금보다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고, 어차피 미국 시장에서는 중국이 퇴출 수순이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그 자리를 다 차지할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동박 이야기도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SK 넥실리스가 IMM 그 사모펀드로부터 3천억 원을 이제 수여를 받아서 시설 투자에 나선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PNT라는 회사, 장비 회사지만 또 동박을 만드는 회사죠. 동박 장비 회사 PNT가 중국에서 또 수주를 했다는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지금 SK 넥실리스는 이제 3천억을 투자를 유치해가지고 이제 시설 자금으로 쓸 것이다. 공장 증설 확장에 나선다. 자, 이런 이야기가 나온 만큼 우리나라 2차전지 관련 기업들 이제 본격적으로 계속 이제 사세를 확장하는 그런 시기에 다시 돌아왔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삼성전자가 GPU 내지화를 위해서 지금 투자를 많이 하고 있다. <coughs> 결국에는 이제 자체 칩 설계 능력을 가져가야 된다는 거예요. IT 기업 같은 경우에. 그래서 구글도 그렇고 아마존도 그렇고 메타도 그렇고 미국 빅테크들은 지금 자체 칩을 계속 가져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도 그런 흐름에 나서고 있다. 사실 삼성 같은 경우는 엑시노스라는 칩을 계속 개발해 왔습니다. 그 LSI 사업부, 삼성전자 내 시스템 반도체인 LSI 사업부를 통해서 이제 해왔었는데, 지금 본격적으로 지금 이제 인재들을 영입해가지고 IT밸리에서 거액을 주고 인재들을 영입해서 지금 본격적인 개발에 나서고 있다는 점인데, 자, 이런 부분들이 이제 삼성전자가 장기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우리가 긍정적으로 평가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12월 26일, 자, 2025년의 마지막 주말입니다. 자, 마지막 주말 의미 있게 보냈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